토끼와 거북이. 옛날 옛날에 토끼와 거북이가 살고 있었어요. 토끼는 정말 빠르고 거북이는 정말 느렸어요. 토끼는 짓궂게 느릿느릿 걷는 거북이를 보고 놀려댔어요. 느림보, 거북이 너는 느림보야. 토끼는 어제도 오늘도 계속해서 거북이를 놀려댔어요. 화가 난 거북이는 어떻게 하면 토끼가 자기를 놀리지 못하게 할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한 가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토끼야, 너 나랑 달리기 경주할래? 하하하하, 뭐라고? 너랑 나랑 달리기 경주를 한다고? 응. 그래서 내가 이기면 이제 나를 그만 좀 놀려. 하하, 그래, 좋아. 당연히 내가 이기겠지만. 토끼는 거북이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경주를 하러 동산 위로 함께 올라갔어요. 저기 멀리 보이는 깃발까지 먼저 도착하는 쪽이 이기는 거야. 알았어. 준비, 시작. 토끼는 쏜살같이 달려나갔어요. 어찌나 빠른지 얼마 지나지 않아 토끼는 보이지 않을 정도가 되었어요. 거북이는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가기 시작했어요. 목적지에 반쯤 도착한 토끼는 뒤를 돌아봤어요. 거북이는 출발한 곳에서 얼마 지나지 않은 곳에 있었어요. 아이고, 거북이가 여기까지 오려면 한참이나 남았네. 난 여기서 한숨 자고 가야지. 그래도 절대 늦지 않을 거야. 토끼는 자리를 깔고 드러누워 자기 시작했어요. 쿨쿨. 한편 거북이는 열심히 계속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가고 있었어요. 드디어 거북이가 토끼가 자고 있는 곳까지 왔어요. 거북이는 토끼가 자는 곳을 지나쳐서 계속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어요.
시간은 흐르고 흘러 벌써 노을이 지기 시작했어요. 토끼는 여전히 누워서 잠을 자고 있었어요. 한 번도 쉬지 않고 열심히 걸었던 거북이는 목적지까지 거의 도착했어요. 아, 잘 잤다. 어디 거북이가 얼마나 왔는지 볼까? 뒤를 보며 거북이를 찾던 토끼는 깜짝 놀랐어요. 거북이는 뒤가 아닌 자기보다 훨씬 앞쪽에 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내가 그렇게나 많이 잤단 말이야? 얼른 서둘러야겠다. 토끼는 불이 나게 달리기 시작했어요. 제 아무리 빠른 토끼라도 목적지에 거의 다 도착한 거북이를 따라잡을 수는 없었어요. 결국 거북이가 달리기 경주에서 이겼어요. 헐레벌떡 늦게 도착한 토끼는 주저앉아 엉엉 울었어요. 그리고 다시는 거북이를 느림보라고 놀리지 않았답니다. 토끼, 토끼, 거북이, 거북이, 깃발, 깃발.